네, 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먼저 보시면 카드 전부 다 섞여 있고 평범한 카드 덱이고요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카드를 앞뒤로 섞는 마술입니다. 이런 식으로 완전히 앞과 뒤가 골고루 있도록 섞어준 다음에 이제 몇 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충분히 섞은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린 마술 중에 카드가 앞뒤로 섞고 정리하는 마술이 있는데 오늘 마술은 그건 아니고 예언 마술입니다. 그래서 카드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예언지가 한 장 들어있거든요. 한번 예언이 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예언 보시면 뒷면이 27장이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. 한번 세볼게요. 한 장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, 스물여섯, 스물일곱 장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. 이제 두 번째로 볼게요. 빨간색 카드 빨강 16장 한번 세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16장 정확하게 맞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론 검정 모두 클럽이라 되어 있죠. 그래서 보시면 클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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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로버, 클로버가 아닌 게 좀 있네요. 근데 예언이 끝이 아니거든요. 예언 마지막 보시면 블루 덱이라고 되어 있죠. 요 아래에 보이는 파랑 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파랑 덱을 보게 되면 정확하게 두 장의 카드만 앞면으로 놓여 있고, 바로 골랐던, 아니 정확하게 틀렸던 두 카드, 6스페이드와 3스페이드 이 두 카드죠. 그래서 6월 3일이 아니었던가요? 6월 1일이었죠. 그래서 어후, 손 더러워졌겠다. 그래서 이렇게 6월 1일 생일 축하합니다.